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벨론 왕을 불러오리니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바벨론 왕을 불러오리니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첫째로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라고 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유다 백성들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전합니다. 그러자 2절에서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하나님께 물었던 이유가 자기들의 생각과 계획을 정당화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계획과 전혀 다른 응답을 주셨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눌러 앉아 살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이 응답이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3절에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3절입니다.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고합니다. 이 얼마나 악하고 교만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자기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들이고 이제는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서기관 바룩의 탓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4절에서 7절을 보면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하나님의 응답보다 더 옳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바벨론보다 애굽이 더 안전하다고 여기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이것이 바로 불순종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옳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강제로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마저 불순종의 행렬에 동참시킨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난 하나님의 뜻이 내 생각과 다르거나 불편할 때도 순종합니까? 나는 말씀을 벗어난 결정으로 주변 사람에게 혼란을 준 적이 있습니까? 어떤 사건입니까?
바벨론 왕을 불러오리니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둘째로 불순종한 자들을 심판하시기 위함입니다. 8절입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9절과 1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큰 돌들을 가져다가 애굽 땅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입구를 진흙으로 숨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행해진 상징적 예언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올 것이며 그가 예레미야가 숨긴 돌들 위에 자신의 보좌를 세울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또한 느부갓네살이 그곳에 화려한 왕의 장막을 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백성들이 안전하다고 믿고 도망친 애굽 땅에서 바벨론 왕이 쳐들어올 것이며 바로의 궁전에 있는 그 자리에 느부갓네살의 보좌가 세워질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즉 그들이 피하려 했던 바벨론의 심판이 애굽에서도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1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고합니다. 이는 애굽이 피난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장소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애굽의 모든 궁전과 신상을 다 무너뜨리십니다. 하나님 없는 안전은 허울뿐의 안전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요새이시요 산성이시며 방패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결국 자기의 계획과 생각대로 애굽으로 내려간 백성들에게 임하는 것은 심판뿐입니다. 어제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다시는 그들이 돌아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피난처로 삼은 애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도 안전하다고 착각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불순종의 결과는 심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큐티 묵상 간증은 있어야 할 자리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아버지는 술에 취해 들어오시면 저를 앉혀놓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한다, 세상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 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의 바람과 달리 성적이 좋지 않아 자꾸 꾸중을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은 교회 나가지 않고 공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성적은 점점 더 나빠졌고 아버지에게 혼나는 게 무섭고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깊은 우울에 빠졌습니다. 저는 현재 다니는 직장에서 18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정 중독과 우울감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프로젝트 경쟁에서 수주를 따내지 못하면 인정받지 못하고 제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프로젝트 마감 때가 되면 일에만 몰두하며 집에서 기다리는 아내에게 연락하지 않고 예배와 교회 소그룹 모임에 소홀히 여깁니다. 그런데 작년 말 큰 프로젝트를 따낸 동료를 보며 저 자신과 비교되었습니다. 자신감이 떨어져 이직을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곤고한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보다 나 자신을 높이고자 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고 내 힘과 능력이 나를 지켜준다고 믿으며 분주하게 살아온 저의 오만함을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번 사건으로 저의 성공 우상을 무너뜨리시고 내 계획과 기대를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비로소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당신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였어 라고 사과하고 동료에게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성공 우상을 섬기고 싶을 때마다 내 의지와 노력으로는 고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가정과 공동체에 즉시 나누고 권면을 잘 듣겠습니다. 저의 적용은 회사 일이 바빠도 아내에게 연락을 잘 하겠습니다. 성공 욕심으로 두려울 때마다 교회 소그룹 지체들에게 나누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로 도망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피해 숨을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오히려 나의 잘못된 생각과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애굽에서 평안을 찾으려 했지만 거기에는 오직 심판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우리도 여전히 세상을 그리워하고 그곳으로 내려가려 한다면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피난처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진정한 우리의 피난처는 누구이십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피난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분의 십자가 아래서만 우리의 참된 안전을 보장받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잘못된 생각과 교만을 버리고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로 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곳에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도 때로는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우리의 판단을 더 신뢰할 때가 많았습니다. 어려운 상황 앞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는 세상의 애굽을 찾아 헤맬 때가 더 많았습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에게 순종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비합리적으로 보일 때도, 현실이 두렵게 느껴질 때도 오직 주의 말씀만을 신뢰하고 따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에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돈이나 권력, 인간관계, 안정된 환경이 저희의 애굽이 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저희의 참된 피난처시요 요새시며 피할 바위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유다 백성들과 달리 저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렸음을 감사합니다. 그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